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를 준비해봤어요. 근데 친구들, 여기는 원더리아 철거지에 아까 뭐라고 했더라? 이름이 까먹었네. 아, 깜짝 호러하우스래요, 친구들. 좀 무서운 유령의 집 같은데 커비가 용감하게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과연 누가 있을지. 깜깜하다. 우와, 무섭다. 여긴 뭐지? 안으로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무섭지 않고 많이 화려해요, 친구들. 잠깐만, 그래도 한번 탐색을 해서 천천히 가보자고, 커비. 별거 없군. 지금 드릴 준비해서 이렇게 땅 파서 가고 있는데, 커비 이쪽이야, 이쪽. 깜짝이야, 유령인가 보다. 저 유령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안 돼, 안 돼. 드릴로 공격! 공격! 됐다, 됐다. 휴, 갑자기 깜짝 나타난 유령들 없앴어요, 친구들. 무서우니까 땅속으로 가야겠다. 여기 또 있다. 이렇게 빵 발사해서, 이건 뭐야? 갑자기 뭔가가 나타났어요, 친구들. 얘는 되게 무섭게 생겼다. 이건 뭐야? 잠깐만, 다시 한번 유령을. 우와, 여기에 먼저 밟으면 안 되겠다. 얼른 지나가서 떨어지지 않게 커비. 좋아, 잘했어. 여기 또 뭐가 나타났는데 여기 유령이 굉장히 많나봐요, 친구들. 무서우니까 천천히 가야죠. 근데 여기 유령이 숨긴 간식 3개를 먹는 건데 간식 어디 숨었지? 어디 숨겼지? 어디 숨겼어? 어디 숨겼어? 나 지금 간식을 더 먹고 싶은데 한번 찾아봐야겠다. 여기에 지금 숨겨져 있는 간식을 먹는 미션이 있나봐요, 친구들. 어디 숨겼지? 여기 숨겼나? 아, 여기 안돼, 안돼, 안돼. 커비 잠깐만. 지금 앞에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이렇게 으악, 유령을 비켜서. 으악, 잠깐만. 꽃게 유령 무섭다. 으악, 얼른 지나가. 무서워, 커비. 거대한 토끼가 여기 있다니. 이렇게 토끼를 없앴는데 성공. 드릴보다 다른 무기를 준비할 걸 그랬나봐요, 친구들. 드릴을 하니까 자꾸, 우와, 깜짝이야. 뒤에서도 이렇게. 간식. 아, 간식이 아니구나. 그냥 깡통이었잖아. 여긴 뭐지? 여기도 뭔가 길이 있나 본데요, 친구들. 이건 뭐지? 이 박스는 또 뭐고? 아, 여기 웨이들 깜짝이야 떨어질 뻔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됐다. 이거 악당을 떨어뜨리면 되는 건가? 뭐지, 뭐지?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그냥 이게 끝인 건가? 아무것도 반응이 없네요, 친구들. 으아! 그냥 이게 끝인 건가? 웨이들디가 숨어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었나봐요, 친구들. 으아, 깜짝이야. 안 돼, 안 돼. 내 무기를 떨어뜨리게 하다니. 난 여기, 아, 여기 잠깐만. 커터. 좋아, 커터 이리 좀 와봐. 내가 커터 능력이 필요하니까 커터를 먼저 꿀꺽 한 다음 지금 능력을 바꿨어요, 친구들. 우와, 커터가 닿다. 커터로 다시 들어가서 여긴 뭐지? 이거, 우와, 전구를 머금었어요, 친구들. 주변, 이렇게 깜깜한데 이렇게 밝게 비추는 건가 봐요, 친구들. 너무 깜깜하니까 전구로 머금어서. 여긴 뭐지? 이건 이렇게 전구로 비추는 건가? 아하, 우와, 올라간다. 엘리베이터처럼 전구로 빛을 밝혔더니, 아, 깜깜해. 밝혔더니 위로 올라왔고, 여긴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저 앞쪽에 뭐가 반짝반짝 빛이 나는데? 와, 근데 유령 나올 것 같다. 소리도 무섭고. 잠깐만. 아, 이래서 아까 전구를 머금으라 한 거구나. 앞쪽에 깡통을 그냥 가면 떨어지겠다. 아무 생각 없이 앞으로 가면 떨어질 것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올라가서 다시 내려가서, 좋아, 이렇게 방향지시등을 잘 보고 침착하게. 우와, 깜짝이야. 또 왔다. 우와, 이건 뭐야? 이렇게 갑자기 날 떨어뜨리려고 하다니. 얼른 지나가야겠다. 너무 깜깜해요, 친구들. 이렇게 침착하게 한 칸 한 칸 한 걸음 한 걸음. 아, 이거였구나. 간식을 먹었고, 그나저나 아까 유령에 숨긴 간식 미션이 있었는데 아까 거기서만 찾는 건 이렇게, 아, 저기 앞에 또 불을 비춰야겠다. 일단 깜깜하니까 이렇게 불을 비춰서 지나가고, 여기서도 또 한번. 근데 잠깐만, 여기 지나가기 전에 여기 뭐가 또 있는 것 같은데, 안 그러면 그냥 올라가 버릴 테니까. 아, 이거 먼저 해야겠다. 왠지 방향등이 저쪽에 있는 걸 보니까 여기 먼저 하고 그 다음 저 옆으로 지나가 볼게요, 친구들. 안돼, 안돼, 으아, 안돼, 커비 어디 갔어? 깜짝이야. 너무 점프를 조금 했다. 쭉 불 켜는데 성공. 그러면 우와, 간식이랑 코인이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친구들. 우와, 치킨이다. 맛있는 치킨까지 먹는데 성공. 이제 이쪽으로 가야지. 으악, 입에도 전구를 계속 물고 있으니까 커비가 되게 뚱뚱해졌어요, 친구들. 아, 위에 뭐야, 캡슐이다. 잠깐만. 아하, 이렇게 올라가서 잠깐만. 떨어진다. 깜깜해서 자꾸 안 보이니까 떨어지네요, 친구들. 잠깐만, 아까, 아, 여기 이렇게 홈이 있으니까 먼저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아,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올라가서 높이가 똑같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친구들. 이렇게 잘 지나가고. 와, 깜깜하고 무서우니까 괜히 몸이 움츠러지네요, 친구들. 이건 뭐야? 뭐지, 뭐지? 날 따라. 우와, 또 밀다니. 부끄부끄처럼 쳐다보면 안 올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친구들. 저 친구는 계속 따라오는 것 같아요. 온다, 또 따라온다.
놀래지도 않고, 뭐 이건 뭐지? 특이하다. 일단 깜깜하니까 계속 불을 밝히고, 이쪽 가기 전에 잠깐만, 저쪽에 또 뭐 있었다고. 이렇게 자꾸 따라오지 않으면 안 될까? 여기도 다시 한번 불을 밝혀서 띠용. 이번엔 뭐가 나오지? 우와, 이번에도 캡슐도 나왔고 코인도 또 나왔고. 아유, 깜깜해. 여긴 불을 자꾸 켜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불을 안 켜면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 아까 따라왔던 괴물은 없어졌나 보다. 아닌가? 아, 여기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쫓아오지 말라고. 다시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이렇게. 우와, 되게 무섭다. 잠깐만. 아, 이쪽으로 올라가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잠깐만, 커비 올라가는 방법이, 아, 여기 있다. 역시 분명히 있을 테니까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고 힘을 내서, 여기 또 뭐야? 여긴 뭘까? 아, 뱉지 않을 거야. 싫어, 싫어. 뱉기 싫은데 뱉어야지만 올라가나 봐요, 친구들. 전구 다시 올라와서 이걸 아까 커터 이거 먹었던 것 같은데 커터를 먹고, 아하, 웨이들디다. 그렇다면 이렇게 지난번처럼 이렇게, 아하. 그리고 또 뭐지? 잠깐만. 저 앞에 것까지 같이 부수는 건가? 그렇다면 이렇게 발사해서 이렇게, 잠깐만, 지난번에 이렇게 미션을 선택을 해서, 아, 저 앞쪽에 있는 박스를 다 없애야지만 웨이들디들을 구할 수가 있나 봐요, 친구들. 일단 보였던 박스는 다 없앴고, 다시, 아니, 버리는 게 아니고 전구를 다시 먹고, 잠깐, 전구 비추기. 맞아, 맞아, 헷갈린다. 다시 밖으로 나가서 깜깜하니까 커비, 여기 앞에 또 기다리고 있잖아. 얼른 들키지 않게 내려가서 여기도 다시 한번 불을 밝혀서 에너지를 채우면, 아하, 이렇게, 저 에너지 닳기 전에 가야겠다. 안 돼, 빨리. 됐다. 휴. 얘 또 어디지? 잠깐만, 천천히. 요 주변 또 뭐가 있는지, 코인이 있었고, 여기 밑에 또 뭐 있나 보다. 이쪽은 뭐지? 여기는? 아, 여기도 뭔가 밝히면 되나봐요, 친구들. 와, 아이스크림이다. 잠깐만, 아이스크림 좀 먹고, 위에도 뭐가 있으니까. 자, 침착하게 여기저기. 그나저나 저 지금 제가 쳐다볼 테니까 여기서, 헉, 으악, 안 돼. 무서워, 무서워. 웨이들디를 먼저 구출. 휴, 성공. 좋아. 근데 친구들 첫 번째 웨이들디가 아니었어요. 벌써 세 번째 웨이들디인데, 그럼 첫 번째랑 두 번째 웨이들디는 어디 있는 거지? 미안해, 웨이들디. 첫 번째, 두 번째를 하나도 데리고 오질 못했네.
먼저 이렇게 잠깐만 불을 밝히고 저 앞쪽에도 뭐가 있을 테니까. 여기 가면 떨어지나? 우와. 아, 유령이 숨긴 간식이었나봐요, 친구들. 저게 지금 3개 중에 2개 먹는 데까지 성공을 했고, 여긴 또 뭐가 있지? 잠깐만, 여긴 또 뭐가 있나? 아, 없다, 없다. 여긴 떨어질 테니까 이 뒤엔 또 뭐가 없나? 한번 지나가 보고, 괜히 여기 한번 슬쩍 지나가 보고, 여기도 지나가 보고. 이제 뭐가 없나 봐요, 친구들. 이제 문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으니까 안으로 쏙. 다시 바깥으로 좀 화련. 이제는 전구가 필요 없을 정도로 좀 밝아졌어요, 친구들. 그래도 전구 뱉지 말아야지. 이렇게 이쪽으로 갔다가 뱉어야 되나 봐요, 친구들. 전구가 너무 좋았는데. 아쉽지만 전구를 뱉고 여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끝났나 보다. 아쉬운데, 커터. 나에게 커터가 있지. 앞쪽에 유령을 먼저 없애주고, 우와, 깜짝이야. 파이어가. 잠깐만. 다시 커터를 먹고 파이어를 피해서 이번엔 여기 또 주변에 갈 데가 없나? 괜히 한번 여기저기 둘러서 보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친구들. 여긴 또 어디 저 앞쪽에 보물상자도 보이고 있고, 여기 뒤에 뭔가 숨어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것도 없나? 반짝반짝 좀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반짝반짝 빛나니까 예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네요, 친구들. 여기 사이에 또 뭐가 있는지 봐봐야지. 어? 뭐야? 갑자기 문이 닫혔어요, 친구들. 이건 무슨 경우지? 일단 이 길이랑 저기 양쪽으로 길을 바꿀 수가 있나 봐요, 친구들. 무슨 차이인지 이쪽으로 가보고 싶은데 기다리면 열리려나? 문 열어주세요. 여긴 문이 열리지 않는 건가? 이쪽으로도 지나갈 수 없는 건가? 아무것도 갈 수 있는 길이 아니고 저 아까 문이 방금 봤던 것처럼 왼쪽 오른쪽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건가 봐요, 친구들. 어쩔 수 없이 이쪽 열린 쪽으로. 우와, 멋있다. 근데 유령을 먼저, 으아, 가까이 오는 유령 무서워. 그래도 커터 덕분에 이렇게 유령들을 하나씩 하나씩 없앨 수가 있으니까 침착하게. 여기는, 으아, 저기서 불을 쏘고 있겠군. 발사! 못 맞췄다. 다시, 다시 발사! 휴, 성공. 왠지 요 사이사이에 뭐가 숨어있을 것 같은데 뭐가 없네요, 친구들. 저기로 올라가기 전에 캡슐도 있고, 그럼 여기 먼저 가야겠다. 우와, 안 돼. 아니, 아니야. 우와. <laughs> 납작해졌어요, 친구들. 아까 시간 안에 먹었어야 됐나봐요. 이런 캡슐을 먹기 전에 무너지다니. 말도 안 돼. 이번엔 길이, 볼 수 있는 길이 이게 다라서 더 다른 길은 없나봐요, 친구들. 폭탄 떨어진다. 갑자기 터진 폭탄. 커터를 잃어버릴 뻔했는데 다시 또 폭탄 떨어지겠다.
아, 저거 되게 무서운 친구구나. 갑자기 폭탄으로 떨어져서 깜짝 놀랐어요, 친구들. 다시 한번 캡슐도 획득을 하고. 그나저나 지금 친구들, 잠깐, 웨이들디를 한 명밖에 구하지 못해서 어떡하지? 지금 모두 4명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사이사이 혹시 에너지가 있죠? 간식 있다. 잠깐만, 여기도 혹시 또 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와, 깜짝이야. 떨어지는 줄 알았다. 왠지 여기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아닌가? 여기 왠지 비밀문 같이 생겼는데 아니네요, 친구들. 간식을, 와, 유령에 숨긴 간식 3개 모두 다 찾았나봐요, 친구들. 간식을 다 잘 찾아서 먹었고, 저건 뭐지? 징그러운 굼벵이. 하지만 나에겐 커터가 있다고. 받아라. 안 없어졌어. 다행히 없었고, 아까처럼 친구들, 아, 여기 잠깐 먼저 한번 가봐야겠다. 으악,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으악, <laughs> 깜짝이야. 여기 혹시 이거 머금어서 잠깐만 머금고, 이건 뭐지? 캔샷? 아, 캔으로 이렇게 발사. 캔 개수 남아있다. 안 되겠다. 아, 캔 개수가 정해져 있긴 한데 이렇게 흘렸던 걸 다시 주울 수는 있나 봐요, 친구들. 그렇다면 여기 앞에 있던 여기, 점프. 여기 캔까지 모두 다 알뜰하게 주워서 여긴 갈 수가 없는 건가? 없는 거네. 모두 147개의 캔이 있나 봐요, 친구들. 자판기, 유령이 받아라, 내 캔. 다시 알뜰하게 주워서 유령도 없애주고, 우와, 없어진다. 잠깐, 잠깐, 잠깐. 캔 다시 주워야 돼, 안 돼. 이러다 나중에 모자라면 쓸 수가 없다고. 캔 금방 사라져요, 친구들. 이런, 바로바로 주셔야 되는구나. 여긴 뭐지? 받아라. 역시 받으라고. 이번에는 또 여기도 발사. 또 뭐가 없나? 우와, 깜짝이야. 이렇게 갑자기 없어지다니. 그래도 아직까지 130개의 캔이 있으니까 조금 너무 막 쓰지 말고 아껴서 한번 써볼게요, 친구들. 이번엔 중간중간 발사! 와, 좀 빠르다. 발사. 별거 없구만. 깜짝이야. 쟤도 무섭다. 속도가 빠르니까 좀 무서워요, 친구들. 야, 연속으로 발사. 이건 뭐지? 웨이들들 지나갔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웨이들들 지금 친구들 방금 지나가는데 봤나요? 어떡해. 바로 뒤에 웨이들디가 있는데 이거 타면 다시 안 가나요? 으악, 아쉽다. 웨이들디 뒤에 두고 그냥 끝내야 되나봐요, 친구들. 너무 아쉬운데요. 결국 웨이들디는 하나밖에 못 찾았는데 이런 마지막 관문에서 있었던 웨이들디를 그냥 지나버리다니. 아, 아쉬워서 지금 커비가 서성거리고 있는데 어쩔 수 없어, 커비. 결국 오늘은 웨이들디를 한 마리밖에 못 찾았네요. 그래도 커비가 용감하게 성공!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원더리아 철거지에서 깜짝 호러하우스를 플레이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